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함께 주님의 말씀을 또 배우면서 하나님께 경배드리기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아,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또 말씀을 통하여 함께 은혜 나눌 때에 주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는 복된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같이 배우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우리 성경 말씀 같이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구약과 신약 같이 봅니다. 구약 성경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아멘. 아, 우리 신약에 있는 말씀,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예, 우리 오늘은 우리 기독교의 교리 중에서 신비의 영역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조금 더 같이 해보고 또 공부하고 알아보려고 합니다. 사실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말을 처음 듣는 분도 계시고 굉장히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혹시 계실 수 있습니다. 이 교리의 부분은 사실 그럼에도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우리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한 분 하나님으로 우리가 믿고 신앙 고백을 하는데, 이 부분이 사실은 다른 종교 또 다른 신앙과 하나님에 대한 이해에서 아주 근본적인 차이를 우리에게 주는 것이고요. 우리 기독교 신앙의 그 교리의 이해에 있어서 아주 핵심적으로 중요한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을 우리가 볼 때에 유태인들은 이 구약 성경을 자신들의 성경으로 또 정경으로 믿는데, 그들도 하나님을 믿지만 우리와 근본적인 차이는 무엇입니까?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들의 구주로 영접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도 않죠. 그래서 그들이 갖고 있는 유일신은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의 그런 유일신 사상이죠. 근본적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인정하지 않는 그런 신앙적인 차이가 확실히 존재합니다. 또 어떻습니까? 우리 몬트리올에도 이 이슬람을 믿고 이 무슬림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슬람에서도 어떤 차이를 갖습니까? 그들이 알라라고 하는 유일신을 믿고 뭐 그 알라가 유일하다, 또 어 그 그런 신앙을 갖고 있지만 그들도 예수님의 존재를 인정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는 구원자가 아니죠. 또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성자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한 분 어떤 위대한 예언자 정도의 수준이지 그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 속에서 성자 하나님, 우리 예수님에 대한 이해는 완전히 다른 것이죠. 근본적으로 많은 의식이 다르지만 그런 하나님에 대한 이해, 신에 대한 이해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 불교는 또 어떻습니까? 아, 불교는 더 말할 것도 없겠죠. 우리와의 신에 대한 이해 자체가 완전히 다른 위치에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 석가모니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네가 도를 깨우치면 부처가 될 수 있다, 이런 설파를 하고 있는데요. 기독교의 신관하고는 완전히 다르고요. 그런 의미에서 보게 되었지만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어떤 하나님이라는 분으로 섬기고 믿고 또 구원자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인류의 어떤 위대한 가르침을 가진 성자 정도로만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삼위가 일체의 한 분으로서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은 굉장히 우리 신관에서 중요한 위치에 차져 있고 우리 신앙을 규정하고 구별짓는 다른 종교와 신앙에 가진 사람들과 구별짓는데 굉장히 큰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저도 이 삼위일체라는 말을 전에 들었을 때 이게 무슨 뜻인가, 또 이런 말이 성경에 있나, 이런 생각을 했었죠.
어, 삼위일체라는 이 말 용어는 성경 자체에 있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어떻게 존재하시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역사하시는가 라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존재의 방식을 우리가 이해하고 성경에서 어떻게 그 하나님에 대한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 이해 속에서 그것이 정리되어진 용어라고 볼 수가 있죠. 하나님 신관에 대한 용어입니다. 여러분, 삼위일체 이 말은 한자어죠. 즉 우리의 그 성경을 번역할 때 우리가 그것을 그런 식으로 번역을 하게 되어지는데, 성경의 이해를 우리가 기초해서, 즉 삼은 석삼자, 혹은 또 위는 자리 위자, 그리고 일, 하나 일자, 그리고 체는 몸 체자, 그렇죠? 세 개의 자리, 세 개의 위치, 또 세 개의 인격이 하나의 본체, 하나의 것 같다, 하나로 되어 있다. 이런 간단한 그 언어적인 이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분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얘기를 이해할 수 있는데, 자, 영어로는 트리니티라고 하는 말을 쓰죠. 이 트리니티는 원래 그 말이 라틴어에서 나와서 만들어진 말입니다. 라틴어 trinitas라고 하는 말에서 나온 건데, 이 trini라고 하는 trini는 우리의 tres라고 하는 말의 옛, 고호를 옛날 말인데 이제 삼이라고 하는 뜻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뒤에 나오는 unitas라고 하는 말은 하나, one이라고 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즉 성부, 성자, 성령 분이 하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런 삼위일체를 쉽게 얘기할 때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삼이 하나이고 하나가 삼이다. 이런 이제 수학적인 공식으로 쉽게 말하기도 하는데, 사실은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충분한 그런 설명이 될 수는 없습니다. 삼위일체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서로 구별되어 되신 인격으로서 존재하신다. 또 그리고 이 영원한 삼위가 계속 존재하신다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이 아니시고, 성자 하나님은 또 성령 하나님이 아니시고, 또 성령 하나님도 성부 하나님이 아니신다. 서로 구별되어져 있는 인격으로서 존재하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성부도 하나님이시고 우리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 다음에 성자도 하나님이시고 우리 예수님 아들인 아들 하나님, 그렇죠? 성령도 하나님이시다. 성령 하나님.
그래서 아, 기독교는 하나님의 궁극적으로 한 분이라고 하는 주장을 하는데 그 한 분이 바로 그런 삼위일체로서 계시는 한 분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세 위격이 존재하지만 세 위격이 상호 분리되어서 계신 분이 아니라 세 분 하나님으로 이렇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연합되어지고 또 통일되어져 있는 한 분 하나님으로 존재하고 계시다. 바로 그것이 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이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갖고 아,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구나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고 또 성경이 그것을 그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아, 이와 같은 기본적인 이해를 통해서 정말 성경이 그렇게 우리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그렇게 해주고 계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보고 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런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보게 되어지면 아, 그런 말씀을 하고죠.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한 분이시다. 이런 말씀을 신명기에 하고 계시죠. 자, 그런데 그 하나이신 하나님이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시고 계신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어지면 이 말씀을 조금 더 이해합니다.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이 우리 창세기 일 장 일 절 우리가 아까 읽었는데요. 이렇게 시작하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즉 태초에 나와 있는 이 하나님은 사실은 엘로힘, 즉 복수형 명사입니다. 즉 복수형 명사인데 그 동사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복수형 명사면 복수가 나와야 되는 게 우리 문법적인 얘기 같지만은 하나님에 대한 모습을 이 복수형으로 말하고 있으면서 그 동사는 단수형으로 어, 싱글로 어, 나오고 있습니다. 또 계속해서 그 말씀이 창세기에 어떻게 나옵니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자, 창세기 창조의 역사에 보게 되어지면 어떻게 등장하냐면 하나님이 등장하시죠. 또 우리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영이 등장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 삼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하고 또 말씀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 또 말씀하심이 이렇게 등장하고 있는데 창조의 사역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 모습이죠.
자, 예수님께서 성자 하나님이신데 이 일을 요한복음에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읽었는데 다시 한번 우리 읽어보면서 찾아보십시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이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자, 태초에 무엇이 있었느냐? 요한복음에는 말씀이 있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말씀이 누구와 함께 계셨다고요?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리고 나와서 무슨 말이냐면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응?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이 말씀이 또 뭐라고요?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아, 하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이 말씀과 같거든요. 자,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말씀은 지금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자 예수님. 즉 성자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과 태초에 함께 계셨다. 이 말씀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 요한복음의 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이죠. 자, 그래서 세상의 만물이 어떻게 되었느냐고 보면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즉 말씀으로 말미암아, 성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여러분, 세상을 누가 창조했다고 우리는 쉽게 생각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성부 하나님이 지으셨다고 말씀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더 엄밀하게 더 이해를 해보면 성부 하나님이 창조하시되 성자 하나님도 창조주시고요. 성령 하나님도 창조주십니다. 그래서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다 창조주로서 성부 하나님과 함께 창조의 사역을 함께 하셨구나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 바로 성경 자체가 성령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성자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그다음 성, 성부 하나님이 창조주시다. 이 한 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럼에도 성, 이 모든 일에 성부 하나님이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주로 역사하신 것을 우리는 하셨다고 말하는 것을 우리는 금하지 않죠. 자, 이런 성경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어떻습니까? 바로 성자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가 되신 하나님이 한 분으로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여러분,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도 우리가 나중에 시간 지나서 한번 또 다루겠지만은 성경에 성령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우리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자, 다시 한번 보십시다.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두 번째 뭐라고 했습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이라고 또 팔 장 구 절에 말합니다. 즉 성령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영이시면서 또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의 영이 되시기도 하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성경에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 말씀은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진리의 영이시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이시면서 성자 예수님의 영이시다라고 하는 말씀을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이 세 분이 함께 같이 이렇게 연합되어지고 완전한 연합으로 또 있으시면서 세 인격이 구별되어 계시죠. 그래서 성경에 보게 되어지면 우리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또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라. 즉 아버지 하나님과 또 성자 예수님, 보혜사 성령 이렇게 하나로 계시면서 또 그 인격이 구별되어 계시는 독립되어 있는 그러한 완전한 인격체이신 것을 성경에 그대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혹시 교회사를 이렇게 배우시고 그러다 보면, 그래서 우리 많은 신학자들은 초기에 이런 성부 하나님, 또 성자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을 구원의 은혜 가운데서 체험하고 또 그 은혜 가운데서 교회가 성장하게 되어졌죠. 여러분, 그래서 잘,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다음에 우리에게 위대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이 지상 명령을 말씀하실 때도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제 끝에 보게 되어지면 우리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우리 말씀이면서 교회의 믿음의 고백이 함께 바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믿고 그 이름으로 세례를 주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이렇게 설명하는 이유는 어떻습니까? 그 옛날에도 그렇지만 지금도 바로 이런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잘못 함을 통해 가지고 소위 이단이 생기고요. 또 잘못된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이런 잘못된 종교에 빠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잘 알 필요가 있는 거죠. 우리가 소위 아는 여러분 여호와의 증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성자 하나님으로 믿지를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알고는 있지만은 하나님의 모습으로 믿고 있지 않죠. 어떻습니까? 바로 이 성경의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또 성령을 그들은 어떻게 설명합니까? 아, 위대한 하나님의 파워, 어떤 힘, 이런 것들로 설명하지 성령 하나님은 보혜사 성령으로서 아, 온전한 인격을 가진 그러한 아, 하나님으로 믿고 이해하고 있지를 못합니다. 그래서요, 아, 우리가 잘못된 신앙이라고 어, 이렇게 하고 이단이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어, 간혹 이 말씀을 드리면 우리 고대에도 아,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따로따로야. 아, 세 분이 계시는 거야. 삼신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그건 잘못된 이해이고 이단이라고 정죄를 받습니다. 어, 어, 성부, 성자, 성령, 아, 이분들이 원래 그냥 한 분만 있는 건데 사실은 모양만 바꿔서 가면을 쓰듯이 다르게 나타나는 거야. 마치 제가 어, 내가 아내한테는 남편이고 또 어, 우리 뭐 교회 가서는 이렇게 목사고 혹은 또 우리 아들들한테는 뭐 아빠고, 아, 내가 좀 다른 모습으로 내 한 사람이 역할만 달라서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것, 우리 신학적인 용어로 모양만 바꿔서 어, 나타난 거다. 양태론이라는 말씀 쓰는데 그것도 잘못된 이해인 것이죠. 예, 성경은 우리 사, 성경 자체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런 한 분 하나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트리니티 하나님으로 말씀하고 있는 게 성경의 증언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이 이렇게 존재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믿음의 지체들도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분명히 잘 갖고 잘못된 이단이나 잘못된 신앙으로 빠지지 않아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요즘에는 사람들이 자신이 재림한 예수로, 육신으로 태어나 있는 마치 재림한 성자 예수로 그렇게 자신을 말하면서 사람들을 거짓 그런 교리로 또 거짓된 사상으로 이끄는 사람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최근에 우리 많은 방송에도 나왔던 제이엠에스의 이 정명석 목사도 아니지만은 그런 사람들이 자기가 예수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우리 신천지를 이끌고 있는 그 이만희 씨도 자기가 마지막 때에 다시 이 육신을 입고 온 예수다, 성자 예수처럼 자신을 갖다가 말하고 있는 그런 자신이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영적으로 잘 경계하고 분별해서 잘못된 것으로 가서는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얘기를 들으면 이제 잠시 이런 그 질문이 생길 겁니다. 어, 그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하나로 계시는 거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합니다. 아, 여러분, 이 일에 대해서 성경의 많은 신학자들이 연구하고 함께 내린 그런 생각은 뭐냐면 이 세 분이 상호 내주하시면서 상호 침투하시면서 같이 계신다. 아, 무슨 말이냐면 헬라어로는 페리코네시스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우리가 영어로 보면 mutual indwelling, 함께 같이 거주하신다. 즉 성자는 성부 안에, 또 어떻습니까? 아, 성령은 또 아, 우리 성자 안에, 그렇죠? 그리고 또 성령은 또 성부는 성령 안에 함께 다 같이 완전히 거주하신다. 함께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부는 성자와 성령 안에 내주하시고 성자는 성부와 성령 안에 완전히 내주하시고 같이 거하시고 성령은 성부와 성자 안에 완전히 내주하신다 라고 하는 것. 그래서 완전히 연합된 존재로 계시기 때문에 결국 한 분 하나님으로 계신다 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우리가 이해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내주하시면서 성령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각각의 중심된 역할과 사역들을 감당하시면서 동일한 신적인 아, 그러한 본질로 존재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 신학자들은 성경의 이해로 받아들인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세 분의 모습을 연합적인 우리 친교라고 하는 의미에서 communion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그래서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을 a communion of three persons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찬식을 할 때 우리가 communion이라고 하는 말씀인데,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삼위일체 하나님과 함께 계신 모습처럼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또 그리스도의 역과 또 우리가 우리 지체들과 함께 하나가 되어지는 영적인 신비에 참여하는 그런 의미도 바로 거기에 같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말씀드리는 것은 바로 그런 하나님께서 지금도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리고 성자 하나님께서 창조의 사역과 또 우리 구원의 역사와 그리고 우리의 삶을 마지막까지 인도하시는, 섭리하시는 모든 오늘의 삶을 하나님께서, 한 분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확인해 주는 말씀이고요. 또 하나는 이 성부, 성자, 성령 세 인격이 함께 사랑의 충만함과 완전함 속에서 관계적 모습으로 존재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해할 때, 여러분, 우리들도 사랑으로 하나님과 함께 또 믿음의 지체들과 함께 그리고 또 믿음의 지체들이 함께 모인 교회와 함께 같이 연합함으로 존재하는 것, 그것이 교회의 몸됨의 비밀이 바로 이 삼위일체적인 모습 속에 담겨져 있다고 하는 것도 우리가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이 사랑으로서 같이 계신 것처럼 우리 믿음의 지체들도 어떻게 이 세상에 살아가야 되는가? 이렇게 사랑으로 충만한 가운데 연합해서 함께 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삼위일체에 대한 얘기를 짧은 시간이지만 같이 다시 한번 배웠는데요. 아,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다시 한번 성경을 통해서 잘 확인하고요. 아, 잘못된 이단과 거짓 사상에 미혹되지 말고 아, 말씀 안에 굳건히 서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성경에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상고해 보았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믿음의 선진들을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우리들에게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알려주셨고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배우게 되었는데, 주님, 우리가 아는 것이 부분적이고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안에서 구원의 확신과 믿음의 확신을 잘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여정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또 주님의 지체들과 믿음의 안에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우리도 다음에 뵙겠습니다. 평안하십시오.